자, 서울로 갑니다. 촬영하러 고고싱.
大家好，本次列车是。
지금 제가 여행 캐리어를 그 열차에 놓고 내렸어요. 이거밖에 없어. 큰일 났네 나 지금. 아, 그 안에 마술 도구랑 옷도 다 들어있는데. 아, 많다 많아 진짜. 음에. 다행히 제 분실물은 찾았다고 합니다. 예, 행신역 그 케이티엑스 물품 보관소에 있다고 하는데 시간 관계상 제가 갈 수가 없어서 그쪽 담당자분이 직접 찾으러 가고 있다는 거. 아무튼 여러분들 우리 모두 정신 똑바로 차립시다. 오, 나무현이
유튜브에 올라가시나요?
어디 유튜브 올릴 거야. <laughs> 올릴 거야.
뽕을 제대로 뽑고
어, 온 김에 뻥 뽑아야지. 나도 살아야지.
입니다.
게스트분들 마이크 테스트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슈퍼스타 이광채입니다.
네. 슈퍼스타 본인 얘기, 본인 얘기하고도 좀 그런 거지.
한번 민망했나 봐요. 네.
후기예요.
아니에요. 그 저거예요. 부산 대 둘, 셋.
네, 아, 우리 이은교 씨, 네. 그 이런 질문이 있는데요.
아, 원래 사귀고 있는 와중에.
어, 그분도 그럼 마술에 뭐가 조회가 있었어요? 너무 아파요!
야, 그럼 전화 빨리 좀. 어, 아홉 시야.
예, 예.
썸네일
그래야죠. 유튜브 찍어야 되니까. 녹화를 끝내고 이제 홍대 입구에 왔어요. 미키 만나서 이제 유튜브 찍으려고. 예, 오늘은 미키 집에서 자고 내일 일박 이일 캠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키가 도착하려면 한 두 시간 남았는데 배가 너무 고파요. 아, 뭐 먹으러 가지? 혼자 밥 먹으러 가는 곳이 홍대도 진짜 많이 바뀌었다. 뭐야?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오. 아, 옛날 홍대에는 저런 거 없었는데. 요 계단. 야, 이거 언제 생겼지? 와, 뭐야 이거. 야, 참 시대가 이런 시대로 바뀌었네.
갖고 싶다.
자, 미키트립 두 번째 게스트 개미핥기 이광채 씨를 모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laughs>
야, 머리는 뭐 파마를 한 거예요? 지 파먹은 거예요?
머리는 내가 이제 고데기로 고데기로 지금 나름 오늘 또 간만에 미키 채널 출연하니까 그렇게 여러분들 앞에, 예.
어, 더블유에스 오공일 같은 느낌으로 지금 머리를 지져놨는데 <laughs> 그건 뭐예요?
더블유디 사십 아시나? 그 여러분들 아실 거야 아마. 그거 편집하지 마.
어,
더블유디 사십 그걸로 했어요, 여러분들.
어, 그 고데기 이름.
고데기가 아니고 이제 그 스프레이 같은 거예요.
어, 어, 아니 캠핑카랑 이제 요거 카메라 직접 달린 거 봤잖아요. 저 어떤 느낌 들어요?
어떤 거? 이거 이거 지금 달린 거?
예, 처음에 우리가 이제 형 유튜브 시작할 때는 이제 휴대폰으로 찍으면서 아무 생각 없이 찍었는데 이제 막 카메라에 이거 차량 거치 카메라 막 달고 막 이런 거 보니까
어, 아, 옛날에 어, 어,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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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어. 야, 이제 뭔가 우리가 많이 성장했구나. 어, 미키가 많이 성장하고 있구나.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구나. 아, 그런 생각이 들지.
어, 개미핥기 말고 진짜 인간 이광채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없잖아요.
어. 유튜브에는 없는 것 같아.
예, 간절하다, 뭐 힘들다, 뭐 요런 게 좀 많이 들어왔는데 진짜 오늘은 자연스럽게 그 인간 이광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어, 어, 어. 나, 아, 그래?
예.
나에 대해서, 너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 어때?
최근에 그 갓김치 사업 여수에서 했잖아요.
예, 예.
어떻게 됐어요?
지금 자리가 잡혀 있어요, 덕분에.
어,
어, 나름대로 어느, 어느 정도 잘 가고 있는데, 이제 미키가 와서 영상을 찍었는 게 그게 예상외로 그게 조회수가 폭발하면서 또 많은 우리 고객분들이 또 김치를 주문해 주시고, 그 맛보신 고객들이 이건 뭐야?
음,
생각지도 못했던 맛에 재구매를 해주시고, 나는 내 돈보다는 내 현재 행복이 중요한 거지.
어, 행복을 추구하지만 돈을 안 벌다 보면은 행복이 깨지지 않을까요?
네. 네. 행복, 다행히도 제 유튜브에 또 우리 갈치야, 여수밥상 갈치야 우리 광고가 붙어서 후원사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그 안정적인 월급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여러분들 내가 하고, 하고 싶은 얘기는 돈은 건너가는 순간은 끝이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정말 신중하게 고민하고 결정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이제 뭐 그 최근에 영상에서도 어떤 할머니가 나한테
자, 미키랑 현재 유튜브 찍으러 왔고요, 여러분들. 제가 이제 서울 올라오면서 분량이 좀 부족해서 어, 미키를 출연시키면서 분량을 채우고, 저희가 찍은 영상 컨텐츠는 미키광수 채널에서 여러분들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거 카메라 좋은 거 산 거 같은데 이거 무슨 카메라예요?
카메라 이거 삼 년 전에 산 거야. 에스 이십이야. 에스 이십 멈춰, 옛날 에스 팔이었거든?
예.
에스 이십에서 멈춰 있어 지금 현재. 크, 좋네. 우리 B급 감성 최고의 콤비죠, 미키광수.
와, 신발이 장난 아니야 이거. 쭉쭉 빠져. 큰일 났네 이거. 와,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어 이거. 고립돼 버리면 정말 이거 유튜브 내가 볼 때 백만 각 나오는 상황?
빨리 오라니까.
아, 못 간다니까 진짜. 야, 진짜 고립되라고?
아, 빨리 오라고요. 예, 아, 빨리.
야, 미키광수 루프탑 텐트. 크, 너무 부럽다 진짜. 와, 어, 어.
아, 아니 그 행복은 차 레이잖아요. 작은 거에서도 시작될 수 있습니다.
아, 행복은 작은 것부터 시작한다.
어, 무조건 비싸고 돈이 많이 들어가서 행복한 게 아니라 꼭 우리가 뭐 어디 뭐 이비자 섬이나 이런 데 여행 가야지 행복한 거 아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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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그런데 저 루프탑 텐트가 비싸잖아.
예. 근데 뭐 행복을 위해서라면 뭐 여행 한두 번 안 간다 생각하고 두세 번 안 간다 생각하면 그 이상의 걸 얻을 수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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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아,
그러니까 저희 오늘 그 회 이 인분 소자 사만 오천 원짜리로 이렇게 소소한 행복을 느끼잖아요.
어,
근데 진짜 어디 여행 가서 뭐 회센터 가서 먹고 이러면은 십만 원, 이십만 원 그냥 나오는데 그런 돈 좀 아껴서 이런 데 쓰면 돼요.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제가 봤을 때.
오, 역시. <laughs> 카메라 두 대. 진짜 많이 발전했다. 어, thank you. 부어 뭐 입어.
안녕하십니까. 그 집을 진짜.
아니, 아까 그 콧구멍에 그게 사라져가지고 아쉽다.
아우.
와. 아니 옆에 뭐 물도 있네요.
어, 물도 갖고 다 식수 여기 화장실.
아, 화장실도 있네?
어, 변기. 어.
만약에 여기 누가 그 캠핑카 빌려서
어. 음, 나야. 이것도 불량품이야.
하나씩 사고 인사동 가 인사동 가서 멋있다고 그래갖고 구경하고 커피 마시고 꽃차 마시고 막 와서 강주하고 짜고 하면서.